한국 수준이 진짜 그거밖에 안 됐어? 그럼 중국보다 못하잖아.
한국은 과대 포장된 나라라며 개무시하던 중국 유학생이 세계적인 공대 세미나 강사 앞에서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미국 대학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얼마 전 항공우주 세미나에 참석했다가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방산 쪽으로 취업 준비 중이던 저는 학교에서 늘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시끄럽게 떠드는 중국 학생들이 거슬렸죠. 심지어 그들이 발표 시간에 발표한 중국이 서방을 추월했다라는 주제의 발표를 들었을 때는 기가 차더군요. 그날 센서 융합에 대한 강의 중 그 학생이 말하기를,
중국이 군사기술 최강 아닙니까? 한국은 조립만 하는 하청 국가일 뿐이잖아요.
그러한 발언에 강의실 전체가 웅성댔는데 이를 듣던 강사님이 차분히 말했죠.
납기, 정비, 정비, 검증을 기준으로 한국이 현장형 상위권이죠. 데이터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러한 데이터 기반의 강사님 발언에 학생들의 귀가 솔깃해지는 게 느껴지더군요. 하지만 중국 유학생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듯 목소리를 높였죠.
그런 데이터 쪼가리는 현실과 다릅니다. 제가 직접 한국에 가서 드론으로 현장들을 관찰한 적이 있어서 잘 압니다. 강사님은 직접 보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이러한 유학생의 발언에 강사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시더니 말씀하셨죠.
중국인의 신분으로 한국에 가서 불법 드론 사찰을 했다는 얘기입니까? 그건 본인의 자의로 행한 행동인가요? 아니면 누군가의 지시로 한 행동인가요? 그 행동이 불법이란 건 인지하고 있습니까? 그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당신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군사기술은 어느 국가나 비밀로 여겨지고 민감한 부분이라 보안이 철통처럼 지켜져야 하는데 당신 말이 사실이라면 당신은 지금 한국의 감옥에 있어야 정상이 아닙니까?
이러한 강사님의 발언에 유학생은 콧방귀를 뀌며 말하더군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중국보다 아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중국은 스텔스 무인기 기술이 미국을 능가할 정도의 수준인데 이와 관련한 한국의 기술력도 데이터가 있습니까? 있을 리가 없죠. 한국엔 그런 기술이 없으니.
고개를 갸우뚱거리던 강사님은 잠시 고민을 하시며 노트북을 만작거리기 시작했고 이내 화면에 무언가를 띄웠죠. 그리고 강의실 내부는 학생들의 웅성거리는 소리 때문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런데 진짜 소름 돋는 게 뭔 줄 아시나요? 알고 보니 강사님은 미군 무기 구매 심사관 출신이었는데 강사님이 경험한 한국은 약속한 날짜에 정확하게 제품을 넘기고 불장나면 고쳐주고 사용법까지 가르쳐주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런 게 진짜 현장의 생생한 기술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죠. 한국의 군사 기술을 몰래 드론으로 촬영했다고 스스로 자백한 유학생은 미 정부에 고발당해 지금은 학교에서 퇴학당하고 미국에서도 추방당했다고 하더군요.
책임감 넘치는 태도로 당당하게 기술력으로 인정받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